안녕하세요. 애니멀해수인티비의 해수입니다. 오늘은 요 통계를 한번 볼게요. 음, 통계를 보려면 이쪽으로 가야겠다. 와, 진짜 많이 됐다. 구독 중. 와, 진짜 많은데요? 구독 중이신 분이 제일 많이 보고요. 구독 안 하신 분들 보고 계시네요. 구독해주세요. What? <gasps> 이때가 다섯 명이 늘었고, 목요일, 어제가 한 명 늘, 저건 줄었네? 두 명 줄은 것보단 낫겠죠? 전체 한번 해볼게요. <gasps> 이게 뭐래니? 여, 두 명, 여섯 명까지 늘어나는데요? 줄을 때는 한참 줄고 안 줄을 때는 한참 안 줄거네요. 오! 풍산개 진돗개 이게 그렇게 유명하나? 갑자기 뭔 일이래 이건? 풀어졌는데 왜 댓글이 안 달리는 거죠? <gasps> 이게 백삼... 이게 그렇게 좋으신가요? 이것도 잔뜩 됐네? 내가 이걸 설명책에 뭐라고 쓴 거야? 이때 저장 공간이 없었습니다. 실제로. 오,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. 이땐 댓글. 댓글이 사십 된 건 처음이었어요, 진짜. 깜짝이야. 음. 오. 제 인트로가 그렇게는 예쁘셨나봐요, 다들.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지만 그때 그래서 영상 올렸습니다. 진짜 많다. 마지막. 음.
현재 시청자. 오, 남성분들이 좀 많이 보시네요. 오, 남성분들이 꽤 보시구나. 여기 연령은 한번 볼까요? 어머, 저도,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이 보시네요. 전체 한번 해볼게요. 만 육십오 세 이상 분들도 보시네요. 십칠, 십삼에서 십칠 세, 십칠 세이신 분들도 많이 보시고. 많이 본 지역. <gasps> 이렇게나 많이 본다고? <laughs> 우리나라만 보는 게 아니었구나. 제가 이거 컴퓨터로 보면 더 많이 나오거든요. 그때 일본도 있었던 것 같아요. 말해드릴게요. 인도네시아, 미국, 이집트, 이라크, 베트남, 방글라데시, 브라질, 터키, 태국, 기타까지 하면 그럼 되게 많은 건데, 이 개국어를 그럼 한 일 개국어, 이 개국어, 삼 개국어, 사 개국어, 오 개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음, 지금 제가 알고 있는 것만 그럼 십일 개국 해야 되나? <laughs> 십일 개국? 참하거나. 어머? 이때 되게 높았는데 노출수가. 지금 저는 사탕을 먹으면서 하고 있습니다. 채널 페이지 탐색 기능. 오, 추천 동영, 추천 동영상도 꽤 뜨네요. 음, 잠시만, 그루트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그 전에 신기하게 이게 이것저것 다 나오네. 대화형 콘텐츠가 그건가? 내가 아는? 삼십 일 대박. 오늘은 영. <laughs> 자, 일단은 이쪽으로 갑니다. 그리고서 여기에서 그루트 그거 얼마냐? 제가 그게 저, 정말 궁금합니다. 그 그루트가 와, 열, 열네 번이나 보셨네. 요즘은 되게 빨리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여러분 안녕!